뒷날 후손들에게 무엇을 전해 주어야 할까요? 백장이 말했다. 그대 같은 이런 사람이 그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, 세속에서 오랫동안 살아온 입장에서 보면 그런 사람? 이런 저런 사람하고 어떤 분별의 이미지를 그리죠. 참 그러니까 얼마큼 우리가 이 세속에서 이런 언어에 익숙해져 있어서 거기에 오염이 돼 있느냐, 또는 이제 이 공부를 해서 이 언어, 이 말이 세속에서 썼던 뜻이 아니고 분별을 벗어난 이거를 이야기하고 있는 여기에 익숙해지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말도 이렇게 다른 겁니다. 이게 이렇게 분명해서 그런 사람이다 그러면 그냥 그런 사람이 이 사람이 이 사람, 그런 사람이 있고 저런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벌써 그냥 이 사람이에요. 말로 해보면 이 사람이다, 이거다. 그러니까 이거는 뭐 사람도 아니고 이러고 저러고 하는 것도 아니고 뭐라고 할 수가 없는 거죠. 그렇게 다가와요. 그게 첫 번째로 다가와.